선제골입니다. 크레모네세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절묘한 타이밍에 찔러준 패스 그대로 골까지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슈팅! 골키퍼 선방! 위험한 상황입니다. 니콜로 바렐라 때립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레이카르트, 막심 로페즈, 레이카르트,
좋아요.
레이카르트. 자, 과연 열렸어요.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로베르토 바조, 크리스찬 풀리시치, 슛!
아, 이거!
오, 막았어요. 끊어냈습니다.
아!
슛! 인테르나치오날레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뒷공간으로 공 받았어요.
Ci sarà un minuto di recupero.
도나도니.
이야, 흐름 좋아요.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동점으로 전반전이 끝났는데요.
네, 양 팀이 경기를 잘 운영하면서 대등한 승부가 이어졌어요. 후반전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전반전은 1대1입니다. 잠시 후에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이제 이어집니다. 페데리코 가티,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도나도니,
흐름이 좋은데요.
코너킥 주어집니다.
크레모네세로서는 큰 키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레이카르트, 마르퀴스 튀람. 공격수입니다만 수비에서도 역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패스 좋은데요. 아, 이어지는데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키퍼가 처리합니다. 니콜로 바렐라 스루 패스를 넣었습니다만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마티아스 소울레, 델피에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자, 연결될까요? 로베르토 바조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막심 로페즈, 도나도니. 자, 서로 만났어요. 크리스티안 비에리. 옵사이드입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80.953 spettatori.
남은 정규 시간은 30분입니다. 찔러줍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델피에로. 좋은 드리블인데요. 도나도니.
오, 좋아요.
키퍼가 직접 처리. 유수프 포파나. 크레모네세 선수 교체 방법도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감독이 지금 너무 신중한
슛! 자, 흘러나온 골. 델피에로, 비에리, 도나도니. 길게 뿌려줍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크리스티안 비에리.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마티아스 소울레. 스루 패스. 자, 여기서 길게 패스. 길게 앞쪽으로 투입. 로베르토 바조.
받을 수 있을까요?
김민재 패스 차단합니다.
막심 로페즈, 델피에로 찍어 차준 공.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델피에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도나도니 어떻게 할까요? 흘러나왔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Sostituzione per l'Inter. Numero 9, numero 18, numero 22, numero 11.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14, il numero 7, il numero 5, il numero 20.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탕기온 돔벨레.
Cambio di giocatori.
살짝 흘리는 패스. 아, 노리나요?
와!
뒤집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역전골입니다. 크레모네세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펀더스텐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크레모네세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크레모네세로서는 중요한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아는 거죠. 오!
때립니다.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나카타! 이 골로 10번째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어느덧 두 자릿수 골을 기록했는데요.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네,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결정력을 발휘했어요. 패스 타이밍, 볼 컨트롤, 슈팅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크레모네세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점수차가 두 골이 됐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거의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받았어요. 뒷공간으로 슛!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번더스텐 수비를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자, 오늘 멋지게 승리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